적인 문제도 좀 포함해서 말이죠.
전체적인 문제가 있었죠.
예.
그리고 파울볼이 실질적으로 제구가 잘 되질 않았거든요.
아,
그러나 지금처럼 이 박용택 선수를 삼진을 잡는 이, 이 멋진 슬라이더가 있는데 다른 구종을 쓰면서 사실은 윤석민 선수가 좀 고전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
예. 일 번 타자 박용택을 공 세 개로 더그아웃으로 돌려보냈습니다. 윤석민. 윤석민 선수의 장기 구종인 바로 이 슬라이더의 특징은 어떤 점이 있습니까?
슬라이드를 구사를 했거든요.
예. 삼 구 삼진! 타석의 김태군. 삼 구 삼진 방망이가 멀리 윤요섭 쪽으로 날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결국 이런 것이죠. 반만 승부를 해야 된다는 것은 결국 바깥쪽 빠른 공과 이 슬라이드.
예. 바깥쪽 삼진! 원아웃.
지금 저 슬라이더는요. 지금 최동수 선수의 뭐,
삼 구 스윙 인정됐고요. 세 번째 스트라이크. 팔삼진 다섯 개째 윤석민. 투아웃.
야, 정말 슬라이더 좋습니다.
예.
지금 저렇게 사십오 도 각도 대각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가 윤석민 선수의 완, 어, 완벽한 어, 주무기.
사 구 몸쪽 파울 스윙 삼진!
어, 빨리 회복이 되어야 되거든요.
예.
예.
스윙으로 세 번째 스트라이크 그리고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윤석민. 팔삼진 일곱 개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
윤석민의 투투 피치. 스윙 삼진! 낮고 빠른 볼로 최동수를 삼진 돌려세웁니다. 배트를 부러뜨리는 최동수.
제가 볼 때는요, 지금 최동수 선수가 몸쪽을, 몸쪽으로 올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것이 이래 실패의 원인이 된 것 같아요.
예.
지금 몸쪽을 기다리면서 허리도 좀 빠지면서 그게 대비한 스윙을 했거든요. 네.
그렇군요.